이라샤이마세!
아, 놀래라.
우와.
아,
실례하겠습니다.
야야야야야.
우와.
아, 예.
볼게요.
아하.
어르신부터.
어, 하나씩 나와?
우와. 우와.
오.
이게 한 사람 거야?
여기 커팅되어 있는 돈가스가 등심인 로스가스고요. 여기 동그랗게 있는 게 안심인 히레가스예요.
이리, 이리.
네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유, 야, 등심 이거 지방 있는 거 봐봐. 어? 안에?
우리 그때 일본 갔을 때 먹었던 것처럼 그런 느낌이다.
아, 저거 있어?
응, 어,
비계가 있어?
어, 비계가 있어.
있어.
약간 목살 느낌으로 위에 붙어 있어요. 시작.
그래, 빨리 먹고 가자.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빵가루 올리지 마, 빵가루 올리지 마.
빵가루.
빵가루 맛있어.
아, 빵가루 올리면 안 되지.
와. 아, 안주도 하나 먹어봐. 아, 좋다.
아유, 야. 아,
빵가루가 빵 맛이 확 나네. 야, 소금을 하나씩 찍어 먹어봐라 이거지. 바닥에 있는 게 일반 소금.
이것도 뭐 거의 돈가스 아니고 스테이크 먹는 기분이야.
나 냄새 좀 맡아보자. 빵빵.
이렇게 됐네.
아.
이것도 돈가스랑 밥이랑 같이 먹으면 스밥.
돈밥 아니에요?
스밥.
네?
돈밥.
아니야, 돈밥은 좀 그렇잖아요.
돈밥이랑 뭐.
돈밥 이러니까 말이 억양이 좀 그렇잖아요. 자, 오늘 한번 스밥 먹어보자.
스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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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밥.
밥.
우롱찬 엔진 소리.
우렁찬 소리 유민상 스밥.
그럼 어떡해?
거기서 끝난다고요? 노래가?
유민상밥 스밥 습습
스밥.
씁쓰비둡 스밥방 스밥 유민상.
유민상 스밥 습습. 야, 살아있어요.
그니까.
이게 살아있어요, 형님. 올려, 이거 올려.
아, 그래, 좋다, 좋다, 좋다.
안, 아, 올려, 올려. 아, 이거 조력자가 있어야 돼, 이런 거.
어.
스밥, 스밥 샐러드.
야, 이 스밥. 아.
진짜 뭐 그래야 되지 않을까?
이쪽이야? 정면이야? 일자야? 아, 이거가?
돌려서.
약간 붙여야 돼. 아, 좋다.
오. 맛있어?
돈가스랑 밥이랑 우리 많이 먹잖아.
그치.
너무 좋지.
기본으로 맛있지.
정말 형 말 들으니까 고기에다 찍어야 될 것 같은 거야, 이게.
그렇지?
아, 이거 그러니까 튀김옷이 또 이렇게 되고 다시 튀김옷을 올리고.
빵가루가 되게 기가 막히게 바삭바삭한가 봐.
도톰도톰 너무 얇으면 서운해.